이훈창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묵상. 오늘 말씀은 시편 2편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의 한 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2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인생은 줄서기란 말이 있습니다. 군에서도 줄을 잘 서야 한다고 합니다. 어떤 줄을 서느냐에 따라서 부대 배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정치하시는 분들도 줄을 잘 서야 한다고 합니다. 미국 비자를 받기 위해 인터뷰할 때에 어떤 영사들은 쉽게 비자를 내어주기도 하지만은 어떤 영사들은 까다롭고 비자도 잘 내어주지 않는 영사도 있습니다. 어떤 줄에 서서 어떤 영사와 인터뷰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줄서기와 같은 것입니다. 어떤 종교를 선택하고 어떤 신을 믿느냐는 것은 우리의 인생, 아니 영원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생명을 주는 종교가 있고 생명을 주지 못하는 종교가 있습니다. 교주가 살아있는 종교가 있고 교주가 죽은 종교가 있습니다. 모든 종교의 교주는 다 죽고 지금도 무덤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살아나셔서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 생명의 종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종교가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종교가 한 가정과 개인의 운명을 좌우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할 시편 2편은 장차 오실 메시아는 어떤 분이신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최후 승리에 대해서 예언하는 시인 것입니다. 먼저 1절에서 6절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민족과 군왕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 2절에 보면은 이방 나라들, 민족들, 세상 군왕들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인 것입니다. 이들은 헛된 일을 꾸미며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와 세상 군왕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3절에도 보면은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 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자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에 보면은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티끌만도 못한 인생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유한한 인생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헛된 일을 꾸미는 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마귀와 세상 군왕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자 그들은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9절에 보면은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주님은 철장으로 질그릇을 부숨같이 죽음을 부숴버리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세상 권세자들과 통치자들을 이기시고 죽음을 정복하시고 최후 승리하신 것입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일이 무엇일까요? 마귀의 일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는 것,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무산시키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최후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바로 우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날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생명의 길이 있고 사망의 길이 있고 의인의 길이 있고 악인의 길이 있습니다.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마귀의 길을 따르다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바로 십자가의 길인 것입니다. 좁은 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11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을 경외하는 자가 복 있는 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끝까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12절도 보면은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 맞춘다는 것은 원문의 의미는 이런 뜻입니다. 하인이 왕에게 순종과 충성을 약속하는 의미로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이 말씀은 주님께 순종하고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귀와 세상 군왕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주기도문에 보면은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에 보면은 나라가 임하옵시며, 이 말씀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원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이 아침에 묵상하실 때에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가? 내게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말씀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아니면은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처럼 주님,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오늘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